일어나! 해가 바로 엉덩이 위까지 떴어! 어? 아, 알았어. 그럼 해가 배 바로 위까지 떴으니 일어나!
어제는 잘 잤어? 다들 너랑 비슷한 것 같아. 오늘 내가 가장 먼저 일어나서 아침으로 먹을 과일을 좀 따왔어.
네가 일어나면 같이 먹으려고 지금까지 참고 있었다고. 어? 피슬이 아침 일찍 떠났다고?
응, 우리랑 같이 움직이기 싫어졌나 봐. 다른 모험가에
거짓말! 유야정토를 되찾기 위해 온 거면서 갑자기 모험가 길드의 일을 하러 갔다고?
무슨 걱정거리가 생긴 것 같아.
우리는 계획대로 모나를 보내서 위로해주려고 했는데 피슬이 모나가 모험가 일은 잘 모른다면서 같이 갈 수 없대.
유야정토 핑계도 대지 않고 혼자 있으려고 하다니.
피슬에게 엄청난 문제가 생긴 모양이네.
친구로서 정말 도와주고 싶어. 근데 오늘 우리가 다른 섬을 조사하러 갈 거라는 피슬의 말이 맞았어.
<laughs> 만장일치로 통과된 거야.
아, 페이몬이 대신 투표했거든.
<laughs> 넌 모험가니까 무조건 갈 줄 알았지.
피슬이 우리가 같이 움직이는 게 좋겠대. 자기는 따로 조사할 게 있으니 일 끝나는 대로 합류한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. 평소에는 그렇게 안 보여도 피슬은 경험이 풍부한 모험가잖아. 그러니 피슬을 믿어주.
야.
어, 맞다. 아직 말 안 한 게 있어. 오늘 아침 북쪽 섬에 환상이 나타났어. 여행자가
공기에서 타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.
수전반이 밝아졌지만 그래도 알아보기 힘들어.
내가 뭘 발견했는지 좀 봐. 이건 북이라고 해야 할까, 식물이라고 해야 할까?
식물로 만든 악기잖아. 그럼
신염, 설마 이번 섬이 너랑 관련 있는 건 아니겠지?
어? 설마 이 악기들은 다 날 위해 준비된 건가?
잠시만. 어제 분재의 가산을 만지니까 공간이 바뀌었잖아. 혹시 모르니 준비를 좀 하는 게 어떨까?
일리 있는 말이긴 한데 난 걱정 없어. 음악에 관한 건 항상 준비되어 있거든.
<coughs> 먼지를 잔뜩 먹었어.
괜찮아, 페이몬?
역시 장소가 바뀌었어.
왜 이렇게 삭막한 느낌이 들지? 신염, 이거 네 환각 비경인 거 틀림없지?
맞는 것 같은데. 이상하다. 왜 이렇게 황량하지?
아, 저기 봐! 저기만 밝게 빛나고 있어. 우릴 초대하는 것 같아.
그러게, 가서 확인해보자.
아니야, 아니야. 저렇게 뻔한 건 함정인 게 분명해.
그렇긴 한데 달리 갈 수 있는 곳도 없잖아.
만약 이게 신염의 환각 비경이라면 함정 같은 건 없을 거야.
지당한 말씀. 여기서 바로 내 인품이 증명되겠지.
일리 있는 말이네. 그럼 가서 확인해보자. 그래도 다들 조심하자고.
문이 잠겨 있어.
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자.
신염, 문은 왜 잠근 거야?
아, 그걸 나한테 물어봐도. 근데 난 입구 근처의 화분에 열쇠를 넣어두는 습관이 있어. 그러니까 근처에 열쇠가 있을 거야.
오, 이 주변에 화분이 있나?
불가능한 건 아니야.
우와, 엄청 큰 꽃이야!
꽤 덥네. 하, 저 꽃 때문인가?
이곳에 손님이 찾아올 줄이야.
오, 말을 하잖아! 나도 안다고! 하지만 이건 달라.
바닷가에서 북처럼 생긴 식물을 만져서 이곳에 오게 됐는데 네가 혹시 이곳의 주인이야?
이곳은 음악의 전당. 난 일개 수문장이지.
맞아.
그럼 넌 음악에 무엇을 담고 있지?
반항을 위한 노.
뭘 좀 아는군. 잘 됐어. 마음이 맞는 사람을 드디어 만났군.
우와, 이상한 꽃이랑도 잘 통하다니.
성격 좋은 사람은 어딜 가나 친구가 많잖아?
전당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서 여기 온 거겠지. 전당에 들어가려면 나의 목소리가 필요한데. 미안하게도 지금은 목이 쉬어서.
괜찮아? 혹시
아니, 그냥 오랫동안 한산 샘물을 마시지 못해서 그런 거야.
한산 샘물? 샘물 이름이야?
맞아. 그 물만 마시면 지친 어른도 피곤한 새도 무지한 어린아이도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낼 수 있어.
어, 알았어. 내가 한번 찾아볼게. 그 샘.
고마워. 맑은 물은 식물을 무럭무럭 자라게 하고.
바닷가에서 그냥 퍼오면 될 줄 알았는데 산을 타야 하는 거였구나.
샘물과 바닷물은 전혀 다르잖아.
근데 그런 샘물을 보려면 내 힘이 필요할 거야. 친구, 손을 이리 줘. 이러면 내가 볼 수 있는 걸 너도 볼 수 있어.
나와 악수하면 우린 친구가 되는 거야.
우와, 빠져나왔어!
역시 밖이 환하고 좋네.
한산 샘물은 근처의 산에 있을 거야. 같이 찾으러 가자.
잠깐, 땅속에서 왜 빛이 나는 거지? 이건 수맥이잖아.
그 꽃의 말대로라면 수맥은 식물과 관련이 있고 식물은
여기 쪽지가 하나 있어. 그런 거였군. 이 섬은 정말 재미있는 곳이네.
이 말투, 이 서명, 알베도가 분명해. 몬드에 있는 우리 친구야. 알베도는 엄청난 연금술사야. 알베도도 이 섬에 왔었는데 나중에 여기 온 사람을 위해 이 쪽지를 남긴 거야.
아, 그 친구가 남긴 거였군.
와, 이 섬에 있는 모든 것을 악기로 만들었다는데? 이럴 수가. 정말 대단해.
게다가 땅속의 수맥과 관련이 있다니.
악기를 연주하기 전에 청소부터 하다니.
이게 우리가 찾는 한산 샘물인 것 같아.
이걸 마시면 아름다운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야?
관심 있으면 한번 마셔봐.
아니, 괜찮아. 노래도 잘 못 부르는데 효과가 없으면 <laughs> 민망하잖아.
<laughs> 모나 목소리는 노래 부르기에 딱 좋아. 괜찮으면 야영지에 가서 발성법을 알려줄게.
뭐? 그래도 돼? 근데 먼저 절대 웃지 않겠다고 약속해.
어, 절대 안 웃을게. 누구든 처음은 다 서툴잖아.
좋아. 그럼 시도는 해볼게.
응? 그 전에 이 샘물을 꽃한테 전해주자.
바닷가에 있는 북을 만지면 환각 비경에 들어갈 수 있으니 다시 한번 해보자.
자, 이게 네가 찾던 한산 샘물이야.
많이 좋아졌어. 효과가 있네. <laughs> 다들 고마워. 이제 너희들이 가고 싶은 곳으로 데려다 줄게.
모자가 날아가겠어!
이 냄새는. 우리 지금 리월 근처의 산에 있는 것 같아.
근데 여긴 너무 어두워.
잠깐, 들어봐. 무슨 소리가 들려.